300m 앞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MC 열입니다. 오늘은 수기해변, 신도 시도 모도가에 있는 수기해변에 갈 거예요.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오캠이죠, 오캠. 백팩은 아니고요. 즐겁게 좀 쉬었다가 오고 싶어서 오늘 친구들과 함께 그쪽으로 갑니다.
1km 앞 있습니다.
다 왔네요. 계양역에서 친구들 만나서 삼목선착장으로 갈 겁니다. 유후! 갑니다. 머리야. 구독과 좋아요. 네, 괜찮아요. 지금 배에 탔습니다.
텐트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볼까요? Let's go!
반갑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죠, 두 분?
84요.
아, 84. 네. 예, 안녕하세요. 아차입니다.
네.
82년생이고요. 일산 살고요. 오이영입니다.
네. <laughs> 그래 보여요.
예, 안녕하세요. 낭만남이라고 하고요. 81년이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 까야 돼요?
나이 까야 돼요.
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82년생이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귀엽냐?
안녕하세요. 우쭈고요. 저는 80이고 재밌게 잘 지내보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둘레고요. 88년생이고요.
오, 막내.
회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호돌이 세대, 호돌이 세대.
그러네.
안녕하세요.
막내.
아순채입니다. 반갑습니다. 81년생이고요. 오늘 즐겁게 불타오릅시다.
네.
안녕하세요. 말이고요. 빠른 8인데 81로 해요, 활동.
뭐야?
반가워요. 재밌게 놀아요.
네. 우.
네, 닭지 헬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집주인 라이트입니다.
예! 집주인, 집주인.
네, 재밌게 놀다 가세요.
예.
자, 한잔해.
자,
반갑습니다.
수고하세요.
82가 더 많은 거 같아요.
3명. 여성 먼저.
아, 잠깐 이거 두 개 같은데 이게
두 개죠. 네, 두 개.
왜 보고 나?
뭔데? 나 두 개 집어도 돼요?
뭐
없는데? 아니. 이게 이면지 활용하는 거.
네, 이면지 활용. 깨알같이.
아니 뭐 없는데? 이게 뭐야?
없어? 번호 있잖아.
번호인데요?
어, 번호 있어요. 번호.
왕게임, 왕게임?
번호 내가
왕게임이야? 왕게임이에요? 왕게임인가요?
왕게임이야?
나만 걸려봐. 3번, 5번 키스 시킬 거야.
야,
나 왕 되면 키스 시킬 거야.
정말 날렸었네.
어.
정말 급하게 이게 뭔지 몰라.
썼네. 날렸어요. 어제 새벽 3시에 적었어.
이게 뭔데? 아, 추첨해가지고 주는가 보구나.
네.
번호대로 선물 있대.
네, 돌아가면서 번호 뭐예요?
몰라 여기.
5번. 아이고 진짜. 아, 지금.
아니 그냥 5번이라고 하면 되지.
아이고 이거 그러면 틀리. 아, 이렇게 반대가 나가고. 아, 오.
안돼 아니야?
뭐야? <laughs> 실망.
받으면 실수할 수 있다.
알았어, 알았어.
꽝은 없다.
닮았다고 명이랑.
또
13개 준비해.
11번.
뭐야 이거? 아, 이거 다 주는 거구나. 난 추첨해서 주는 줄 알았네.
꽝은 없다.
그래, 다 선물.
어디 있는지 모르는 11번.
우와. 이게 뭐야 근데?
11번. 11번. 좋은 거야?
어, 히라가나네?
탑인데.
우와, 이거 좋아.
뭐야, 뭐야?
이거 내가 돈 주고 산 거야.
바꾸자.
여러 개야, 여러 개.
진짜 좋은 거야.
형이 해야 될 걸 지금 누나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 맞네. 고마워요, 마리님.
야, 9번일 수도 있잖아.
6번 아니야 이거?
6이라고요. 아, 맞네.
6이다, 6.
누나 있네.
6. 아, 6이다. 아, 자, 아니, 안 좋은 건 아니야.
와.
계속 여우.
쓸모 있어.
뭔데?
집에 있어.
집에 이거 한 있어.
뭔데, 뭔데?
마스크.
왜?
오늘 3번.
반복했어, 반복했어.
어? 제가 고른 그거.
이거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제일 좋아.
뭐야? 아, 마스크.
저도 그거 있어요.
립밤. 나 얘 이거 살까 말고 고민했었는데.
아, 진짜?
뭔데, 무슨 립밤인데?
오, 잘 갔네.
대박.
2번?
우와, 마리님 완전 장난이다.
뭔데?
캔커피, 캔커피.
그다음 몇 번이에요?
안 돼, 나 안 돼. 나 완전 잠 잘 자는데. 이거 없으면 잘 자는데.
저 화장실 많이 가요.
똥삽, 제로 똥삽이 지금.
화장실 많이 가요.
밤에
삽이에요.
어, 타령은 똥삽.
아, 이거 완전히
이거 진짜 짱 좋아. 나 돈 주고 산 거야.
1번이요, 1번.
1번?
립밤 립밤. 촉촉하게 입술을.
야, 너 다 좋은 거네.
휴족 시간.
와, 마리님.
피곤한 다리에 붙이고 자면.
9번.
어? 9번? 어, 다행이다. 팬티인데. 여자분.
와!
여자분이 받으면
우와, 잘.
역시 되는 사람은 되는 거예요.
둘리.
감사합니다.
12번.
안 돼, 안 돼.
12번? 이거 알아요?
감사합니다. 립스틱.
마스크.
아니에요. 이거는 이렇게 이게 아로마 향인데 이렇게
아, 이거 코에다가 냄새 맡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거 입에 뿌리는 게 아니라?
아,
아, 예.
이거 진짜 되게 좋아요.
시원해.
오트라빈, 오트라빈. 코 빵 뚫어주는 거.
4번.
뭐, 어떡해?
뭐야? 야, 마스크.
누나 피부 좋아지라고. 피부 좋아지라고.
좋은 거지.
아까 내가 실망할 때는 막 뭐라고 하더니 지가 실망하고 있네.
나 저게 더 좋아. 그냥 집에 없는 거니까.
와. 박수 한번 치자. 야.
캠핑의 재미는 이런 거 아닐까요? 보세요. 빠바바바바. <laughs> 영화가 제대로 나왔어요. <laughs> 주민 들어가. 냄새 짱. 야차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민증 한마디 해. 민증 한마디 해. 민증 한마디 해. 민증 한마디 해. 봅시다. 위하여! 최고다.